안녕하십니까. 건강과 행복을 전하는 강사 남경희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제백육십일 강으로 생활의 지혜를 살펴보겠습니다. 일. 생강, 땅콩, 무화과, 식빵 등은 조금만 상해도 통째로 다 버리기. 이. 감자, 양파는 냉장고가 아니라 상온에서 보관하기. 삼. 김치 만들 때 젓갈이 좋지 않으니 멸치나 새우를 기름 없이 편마늘, 양파와 함께 볶아서 갈아 사용하면 좋습니다. 사. 머리는 다 말린 후에 잠자리에 들기. 오. 당근은 잎사귀 부분까지 먹기. 흑당근의 윗부분을 물에 담가두면 새싹이 나옵니다. 육. 견과류는 몇 시간 물에 담갔다가 먹고 우렸던 물은 버려야 합니다. 칠. 공복에 착즙 주스 장복보다는 야채를 갈아서 섭취하는 것이 낫습니다. 팔. 생오이와 생당근을 함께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. 구. 고구마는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찌는 게 좋고 오래 보관하려면 냉동실을 이용합니다. 십. 옥수수는 압력밥솥 같은 고온에서 오래 찌는 것이 유익합니다. 십일. 심혈관 질병은 전 단계에서 적극적인 치료를 해야 합니다. 십이. 여름철 집을 비울 때는 각종 쓰레기를 반드시 말끔히 비우고 떠나야 합니다. 십삼. 감자의 싹은 독소이므로 먹어서는 안 됩니다. 십사. 백내장 같은 질병엔 렌즈가 좋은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